안녕하세요. 졸려의 나들이. 오늘은 일 년 중 요맘때만 먹을 수 있는 홑잎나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홑잎나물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오늘 찍은 홑잎나무가 진짜 화살나무입니다. 나무 줄기에 화살처럼 되어 있는 나무입니다. 우리가 산에서 만날 수 있는 홑잎나물은 땅에서만 자라는 땅 홑잎이라고 있고 화살 모양은 없고 그냥 홑잎남, 홑잎나무도 있어요. 집 근처에 화살나무를 심어놓고 수시로 따먹으면 부지런한 며느리도 일 년에 세 번밖에 홑잎나뭇잎을 채취할 수 없다는데 세 번 이상 홑잎나뭇잎을 채취해 드실 수 있겠지요. 홑잎나물이라고 부르는 화살나무는 꽃말은 위험한 장난이며 다른 이름으로는 화살나무, 홑잎나무, 참빗나무, 참빗살나무라고도 부른다고 해요. 원산지는 한국이며 성질은 차고 맛은 쓰므로 끓는 물에 데친 후 찬물에 열두 시간 정도 담가 놓은 후 나물로 드셔야 쓴맛이 덜할 겁니다. 홑잎나무의 키는 삼 미터쯤 자라고 가지는 사방으로 퍼지며 장가지에는 코르크질의 날개가 붙어 있어서 화살나무라고도 부릅니다. 화살나무 가지는 꽃꽂이 재료로 많이 이용하고 있답니다. 가을에 화살나무를 잘 잘라 놓았다가 그때그때 꽃꽂이 할 때마다 부재료로 이용하면 멋진 작품이 나올 수 있겠지요. 줄기에 붙어있는 코르크질 날개의 생김새가 특이하여 귀신을 쏘는 화살이란 뜻을 기전우 또는 신전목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홑잎나물은 세균이나 바이러스부터 간을 지켜주고 간세포의 산화를 막아주는 식재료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천연 간장약이라고도 합니다. 홑잎나물은 간 손상 억제를 하며 간 기능을 개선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한 홑잎나물은 항암작용, 한약작용을 해서 홑잎나물은 혈액순환과 어혈에 도움이 되며 정신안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홑잎나물 먹는 법에 대하여 말씀하겠습니다. 홑잎나물 먹는 법에 대하여 이야기할게요. 홑잎나물은 어린 순은 살짝 데쳐서 짙푸른 녹색을 띄어, 짙푸른 녹색을 띄어서 더욱 먹임직스럽습니다. 갖은, 갖은 양념을 넣고 나물무침을 해서 드시거나 된장국에 넣어 드셔도 맛있어요. 데친 나물은 말린 후 묵나물로 드시거나 어린 순을 그늘에 말린 후 차로 만들어 드셔도 좋아요. 홑잎나물 장아찌를 만드는, 방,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물, 간장, 설탕 이 비율을 일 대 일 대 일을 넣고 매실액을 넣고 끓인 후 씻은 홑잎나물에 붓고 통마늘과 생강을 편으로 잘라서 넣고 실온에서 삼 일 정도 숙성시킨 후 홑잎나물만 빼고 장아찌용 양념 국물은 따라서 다시 한번 끓인 후 식힌 다음에 숨이 가라앉은 홑잎나물에 붓고 김치냉장고에 보관해 놓고 드시면 오랫동안 밑반찬으로 드시면 너무 좋아요. 홑잎나물은 찬 성분 나물이므로 몸이 차가운 분들은 적게 드시는 것이 좋으며 혹시 걱정되시면 뜨거운 성분 식재료로 알려진 무, 생강, 생선, 해산물, 닭고기, 계란, 쌀, 콩, 당근, 사과, 인삼, 청국장, 찹쌀, 감자 등 차가운 성분을 중화시키는 식품을 함께 드시면 좋겠어요. 오늘은 홑잎나물 채취와 홑잎나물을 어떻게 식품으로 이용하는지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졸려의 나들이 봄철에만 나오는 홑잎나물 채취하여 맛있게 드시고요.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